안녕하세요, 하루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리니지 레볼루션 투구 초월을 할 건데요. 배경팀 투구. 아, 과연 초월 될까요? 아, 전 초월이 잘 안 돼가지고 50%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좀 바람이 많이 부네요. 가보겠습니다. 고! 아, 지가 적게 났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지가 써놓고. 아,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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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초월 되라. 제발, 제발. 어우, 붙었다, 붙었다. 초월 됐네요. 드디어 초월 됩니다. 아, 여러분. 와, 여기 초월 보면 제가 어딨냐? 아이템인가? 아, 일단 초월했어. 4번 만에 됐어요. 와, 진짜 힘드네요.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 업데이트, 리니지 레볼루션 업데이트 한다고 하거든요. 이번에 레벨이 260인가 확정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만렙인데 빨리 풀렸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하루 유튜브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